처음에 민주노총 어, 임단협 요구를 했고 법에서도 이심까지도 어, 합법적인 단체고 또 그 교섭권 있는 복수노조 상관 교섭권 있다 성실하게 교섭을 하고 이심까지도 판결이 떨어졌습니다. 그것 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근데 너무 장기간 오다 보니까 조합원들 생계나 이런 게 어려워서 이제 한 가지로 요약됐습니다. 임단협은 한국노총 수준을 하겠지만 파업 기간 동안에 벌어진 그 형사상 건 가지고 해고에 대한 것만 적용시키지 마라. 앞으로 저희들은 오늘 칠백일 일째지만 뭐, 뭐 민주당이 된다고 해서 뭐 해결되고 뭐 간단하게 된다고 해서 그런, 그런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저희들은 하여간 투쟁 계속 합니다 하고.
네, 우리 의원실이 문전성시를 이룹니다. 문전성시를. 감당하기가 어려울 정도예요. 왜냐하면 그동안에 이명박 정권 사 년 동안에 그 현장이 대부분 다 곤죽이 돼버렸어요. 그러니까 급한 데가 너무 많아. 오래된 이제 진짜 투쟁사업장이 여기 전북에는 여기 전북버스인데, 예를 들어서 회사가 부당노동 행위를 해가지고 이 노조 말살하려고 뒤에서 뒷돈 대주고 뭐 이렇게 해서 신규 노조를 만드는 경우는 그 증거가 확인되면 설립 허가를 취소하도록 아예 법에 명문화하려고 해요. 그래야지 그게 공정하네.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자발적으로 해서 뭐 노조를 만드는 게 아니고 회사가 개입해가지고 이렇게 말살하는 경우고, 그다음에 지금 뭐 부당노동행위 해도 해봐야 무슨 뭐 진짜 뭐 돈 몇 푼 내면 뭐 몇백만 원 내면 그만이고, 거의 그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뭐 저 처벌 해봐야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그것도 오 년 이하 오천만 원으로 바꾸려고 생각 중이에요. 페널티를 아예 강화하는 식으로.